일전에 말씀을 나누면서 인간의 자유에 대한 갈망이 얼마나 큰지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언급했던 한 영화가 있습니다. 영화 제목은 브레이브 하트였는데 그 영화가 상영된 시기가 1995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동일한 해에 자유가 얼마나 가치 있고 그리고 소중한 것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끔 해준 동일한 주제를 다룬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는 지금도 회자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매우 유명한 영화인데 그 영화의 제목은 쇼생크 탈출입니다. 이 영화는 인간의 자유가 극도로 제한되는 환경, 즉 교도소를 배경으로 주인공 앤디가 자신이 세운 치밀한 계획을 성공시킴으로써 탈출에 성공하여서 제2의 삶을 살게 되는 과정을 그린 영화입니다. 결말 부분에 등장하는 탈옥 장면, 그것도 비가 세차게 내리는 밤에 탈출에 성공하여서 두 팔을 벌리며 기쁨을 만끽하던 앤디의 모습은 그가 얼마나 감옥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는지를, 그리고 얼마만큼 자유를 되찾고 싶어 하였는지를 매우 인상적으로 묘사했던 장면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벗어나고 싶어하는 감옥, 지금 그곳에 요셉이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곳에 두 명의 사람이 새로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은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이며 다른 한 사람은 떡 굽는 자입니다. 이 두 사람이 친위대장의 집에 있는 옥에 갇히게 된 이유는 매우 간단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둘이 애굽 왕 바로에게 범죄하여서 왕이 노하였기 때문입니다. 절대 왕권을 행사하던 그 시대의 1인자인 왕의 노를 샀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벌을 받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잘못이 대수롭지 않은 것임 또한 분명해 보입니다. 왕의 분노함이 심하여서 그들을 감옥에 가두기까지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갇힌 그곳에서 이 둘은 자신들의 범죄함에 대한 왕의 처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범죄함이 경미하지 않은 만큼 그래서 자신들의 앞날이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에 왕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이들의 심정은 정말 좌불안석도 피할 바 되지 않을 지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 둘은 같은 밤 꿈을 꿉니다. 그리고 사람이 다른 만큼 그들이 꾸었던 꿈의 내용도 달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이 꾼 꿈을 해석해 줄 사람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술 맡은 자 그리고 떡 굽는 자 모두 한결같이 근심에 쌓이게 됩니다. 꿈은 어제의 일이나 오늘의 일을 말하지 않습니다. 꿈은 내일이 어떠할지를 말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밤 꾸었던 꿈을 가지고 앞날을 예상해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꿈을 꾸면 나도 모르게 행동거지가 조심스러워지기도 하고, 또 다른 어떤 꿈을 꾸게 되면 평소 생각해 보지도 않았던 행운을 기대해 보기도 합니다. 이렇듯 꿈은 과거나 현재가 아닌 바로 미래를 말해 주는 것인데 그 내용을 알 수가 없으니 생사의 기로에 서 있는 이 두 사람의 입장에선 정말 답답하고 낙담스러운 상황이 아닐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이 둘은 어둠 속에 한 줄기 빛과 같은 소식을 요셉으로부터 듣게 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꿈을 해석하실 수 있다. 미래가 불투명한 상황, 그 미래를 선명하게 해줄 꿈을 꾸었음에도 그것을 해석할 수 없는, 그래서 여전히 어두운 앞날을 기다려야만 하는 현실에 근심과 걱정에 휩싸여 있는 이 두 사람에게 비록 꿈의 내용이 어떠할지 그리고 그에 따른 그들의 미래가 어떻게 결정될지는 아직 모르지만 꿈을 해석할 수 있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요셉의 존재는 그들의 앞날을 밝혀줄 유일한 희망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지금의 감옥 생활을 끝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를 품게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주일학교 시절부터 수십 차례 전해들은 요셉 이야기, 그리고 그의 일생의 중심에 놓여있는 일화 중 한 장면인 오늘의 본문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합니다. 물론 그 익숙함이 내용 자체에 대한 익숙함이기도 하겠지만 이 내용이 바로 나의 이야기이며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에베소서 2장 3절 말씀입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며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우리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성경은 답해줍니다. 우리는 천성적으로 진노의 자녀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아담 이래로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는 타고난 죄성, 즉 반역하는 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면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왕들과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전지전능하시고 영원 불멸하시는 이 세상 유일한 왕이신 하나님께 범죄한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께 범죄하여 그분을 노하게 만든 엄청난 죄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로마서 7장 24절 말씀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는 모두 죽음만이 기다리는 교도소에서 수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끝이 있을 타락한 세상에서 타락한 몸을 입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중 그 어느 누구도 죄에서 자유할 수 없으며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두 이미 죽음을 선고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무런 희망이 없이 감방에 갇혀 죽을 날을 기다리는 사형수의 삶이 바로 죄와 죽음의 철장 속에 갇혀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죽음을 기다리는 우리의 삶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죽음을 기다리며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 가운데 완전한 자유를 누리고 살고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비록 완전한 것은 아니어도 민족의 독립을 원했던 브레이브하트의 윌리엄 웰레스와 개인의 신체적 자유를 원했던 쇼생크 탈출의 앤디처럼 이 땅에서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수준의 속박으로부터 자유를 이루고 싶어하는 인간의 본연의 깊은 갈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인류 모두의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완전할 수는 없지만 자신이 정의한 자유를 얻기 위하여 돈과 권력과 명예를 쫓아 자신의 욕구를 만족시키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제는 식상해진 질문과 그에 따른 답이긴 하겠지만 공부의 목적은 돈이라고, 그리고 그 이유는 그 돈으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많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우리 학생들의 수가 열의 아홉에 이른다는 사실은 그만큼 우리는 우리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충족시키게 되면 또는 자신이 설정한 목표를 이루게 되면 진정한 자유를 성취하게 될 것으로 착각하며 살아가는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잘 보여주는 것이라 여겨집니다. 하지만 과연 교도소에서 탈출한 앤디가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되었을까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오늘의 본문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완벽한 자유를 주지 못하며 인생의 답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8절 말씀 전반부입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나의 생사가 달려있고 나의 자유함이 달려있는 문제에 있어서 그동안 믿고 있었던 것들이 아무짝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이 둘이 자신들이 꾸었던 꿈을 놓고 해석의 도움을 얻고자 찾아간 사람들은 그만큼 믿을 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분명 과거에 경험으로 인해서 찾아갈 만한 이유를 분명히 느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믿을 구석, 즉 그동안 자신에게 도움과 이로움을 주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믿고 찾아갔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의 작은 목표를 이루거나 인생의 작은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세상의 사람들, 세상의 지혜, 그리고 우리가 추구하는 돈과 권력과 명예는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한 자유를 박탈당한 채 죽음을 앞두고 있는 사람에겐 세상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우리에게는 희망이 분명히 있습니다. 8절 후반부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하나님께 우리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왕이신 하나님이 계신 곳이 바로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입니다. 하나님은 교도소 문 앞에서 출소를 하고 있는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드디어 교도소 밖으로 빠져나와 두 팔을 벌리던 앤디, 그리고 사력을 다해 자유를 외치던 웰레스, 이 두 사람의 시선이 향한 곳이 어딘지 아시는지요? 바로 하늘입니다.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자유는 바로 하늘, 즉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와는 달리 요셉은 아무런 죄를 범하지 않았는데도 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죄를 범하여 수감 생활을 하게 된 두 사람을 섬기는 일을 맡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옥 중에서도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분으로 죄가 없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죄인들이 있는 이곳 세상이라는 감옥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인 우리를 죽기까지 섬기셨습니다. 그 섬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와 죽음으로부터 벗어나 영원한 생명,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 이어서 보시겠지만 아무리 다양한 인생이라 하더라도 우리의 인생 끝은 무조건 둘 중 하나로 향하게 됩니다. 자유 아니면 속박, 생명 아니면 죽음입니다. 술 맡은 자는 다시금 자유와 생명을 얻게 되며 떡 굽는 자는 속박과 결국엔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떨어진 이곳, 어두운 감옥과 같은 이 세상에서 세상과 같은 이 수감 생활엔 분명 끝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교도소 문 밖을 나설 때 살아서 나가느냐 아니면 죽어서 나가느냐인 것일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의 감옥 생활, 이 생활을 슬기롭게 해 나가야 하는 유일한 이유일 것입니다. 이 감방 생활을 슬기롭게 살아가기 위해선 전제되어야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분명히 자유로워 보이지만 이 땅에서의 삶은 분명 끝이 있고 그 후엔 죽음이 있는, 그래서 완전한 자유가 결코 허락되어지지 않는 감옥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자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친위대장의 지하 감옥에는 분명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그리고 요셉 외에 분명히 다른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감옥에서의 시간은 끝이 있고 그 이후의 삶이 우리에게 분명히 주어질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있었던 사람은 이 두 신하와 그리고 요셉 말고는 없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을 알고 있는 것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옥 밖 미래가 있음을 알기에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꾸었던 꿈의 해석에 그들의 모든 신경이 집중되어 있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감옥에 갇혀 있지만 이 감방 생활엔 끝이 분명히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왕의 결정이었습니다. 그들의 죽고 사는 문제가 왕의 마음에 달려 있는 것처럼 우리의 구원의 문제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수감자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죽음의 문제, 그리고 죽음 이후의 시간. 그래서 이 땅에서도 완전한 자유를 어느 정도 맛볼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는 모두 왕의 결정, 즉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필요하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 이미 이곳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분명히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인생의 끝을 알고 심판이 있음을 분명히 알고 있다면 우리의 삶에 대한 자세는 달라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아침 우리의 문 밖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을 맞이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오늘 하루를 교도소가 아닌 천국에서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완전한 자유가 없는 감옥에 갇혀 있다는 사실, 그리고 감옥을 나온 이후에 삶이 존재한다는 사실, 그리고 그 후의 삶이 어떠함은 오직 왕의 마음에 달려 있음을 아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이처럼 죄의 속박에서 아래서 완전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오히려 이 땅에서의 시간은 찰나와 같고 지금 누리는 것들은 상대적으로 보잘것없는 것임을 깨닫는 것이 또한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따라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 모두의 슬기로운 감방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 위에서의 우리의 삶에는 끝이 있으며 전부가 아님을, 그리고 지금 누리고 있는, 그리고 우리가 누리고 싶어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완전한 자유를 주지 못함을 날마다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며 예수의 사랑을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